하겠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노동시장 유연화라는 명목으로 우리 사회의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29일 발표한 비정규직 종합대책안의 핵심 내용은 35살 이상의 계약직의 고용기한을 현행 2년에서 4년으로 늘리고 파견과 용역은 확대하고 정규직의 해고와 취업규칙 변경을 쉽게 하겠다는 것으로, 이것은 정규직마저 비정규직화하는 비정규직 양산법, 장그래 대량 확대법이기도 합니다. 비정규직 문제의 본질은 사용의 남용과 그리고 차별입니다. 상시 지속적인 업무에 비정규직의 사용을 제한하여야 하며 유사, 동일한 업종에 종사하면서도 임금, 복리후생에서 차별받는 문제를 해소하는 것이 문제의 해결책이 됩니다. 애초에 비정규직 남용 방지와 차별 개선에 초점을 두겠다고 했었던 노동부가 이런 비정규직 양산 대책을 제시하게 된 것은 최경환 부총리의 반노동 그리고 친기업적 경제기조에 편승하는 어찌 보면 노동부의 자기 역할 포기에 다름 아닙니다. 더구나 노동부는 이러한 부실 대책이 국회의 문턱을 넘기 어렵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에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시행하겠다고 합니다. 이는 국회 입법권의 침해로 발상 자체에 문제 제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가 계속하여 비정규직 대책이라고 속이며 국민을 고용불안으로 내몬다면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국민 행복시대는 영영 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국민의 현실을 외면하고 노동시장 유연화에만 몰두하는 박근혜 정부의 비정규직 대책에 결코 동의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밝혀둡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우리 사회 최대 화두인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위해서 상시 지속적 업무의 정규직 사용, 비정규직의 정규직으로의 유도, 불법 사내 하도급의 근절, 사용자들에 대한 지도감독 강화 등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군의 정치관여 행위도 초범이면 봐준다고 합니다. 군 사이버사령부의 대선 개입 선거 쿠데타라고 할 수 있는 범죄에 면죄부를 준 군사법원의 판결은 그저 놀랍기만 합니다.
현역 군인으로는 17년 만에 정치관여 혐의로 기소되었지만 군사법원은 연제욱, 옥도경 전 사이버 사령관에 대해서 초범이고 30년 군 복무를 참작해서 집행유예와 선고유예를 선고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궤변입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판결입니다. 솜방망이 처벌이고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준 이번 군사보통법원의 판결은 국가의 기강과 헌법 질서를 유린한 중대범죄를 그야말로 경범죄, 잡범으로 변모시킨 창조적인 판결로 길이 남을 것입니다. 군 검찰의 항소와 고등군사법원의 판결이 남아 있습니다만 한계가 명확해진 이상 군 사법체계의 근본적인 개혁과 재편의 필요성만 더욱 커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군사법원을 민간에 넘기는 방안 등 군사법원의 역할과 체계 개편에 대해 적극 검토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일반 사법체계 안에서 수사 및 재판 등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실효성 있는 제도적 개혁을 적극 추진할 것입니다. 조응천 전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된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범죄 혐의 사실의 내용, 수사 진행 경과 등을 종합해서 볼 때 구속수사의 필요성과 상당성을 인정하기 어렵다는 기각 사유는 검찰 수사의 문제점을 정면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구속영장 기각은 청와대 가이드라인에 따르려는 검찰의 짜맞추기 수사가 얼마나 무리하고 또한 부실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로써 박경정과 조 전 비서관을 구속시켜서 사건을 서둘러 마무리 지으려던 검찰 수사에는 제동이 걸리게 되었습니다. 비선 실세 국정농단의 진상규명은 외면한 채 문건 유출에만 초점을 맞추어서 서둘러 사건을 덮으려던 검찰의 시도는 헛수고가 된 셈입니다. 검찰 수사가 짜맞추기 수사, 부실 수사로 판명나고 있는 만큼 제대로 된 검찰 수사를 더 이상 기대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검찰은 이제라도 사건의 실체를 파악하려는데 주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진상규명을 위해서 검찰 대신 국회가 나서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년 전입니다. 2013년 12월 조류 인플루엔자의 대량 확산 조짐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제대로 된 대처를 하지 못해서 올해 초 AI가 전국을 강타했고 수많은 축산 농가와 오리, 닭을 주 품목으로 하는 식당 등 자영업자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도 정부가 AI 확산 예측 자료를 무시하여 선제 방역 기회를 놓쳐 수백억 원의 피해를 입었다는 사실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KT 빅데이터 팀이 농림축산식품부의 의뢰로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 예측 자료를 만들어서 9월 25일 그리고 10월 1일 농식품부에 전달했습니다만 농식품부는 이를 외면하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문제는 AI 피해 지역 대부분이 KT가 예상한 지역과 일치하는 것으로 나타나 계속되고 있는 AI의 확산이 사실은 정부에 의한 관제가 아닌지 심히 우려스럽기만 합니다. 정부는 스스로가 적극적으로 추진 중인 빅데이터 시범 사업의 결과물마저 제대로 활용하지 아니하고 새로운 방역 대책 도입을 미루는 사이에 농가의 피해와 피해 보상을 위한 국민의 혈세 투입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농식품부를 비롯한 정부 당국은 현재 확산되고 있는 AI 그리고 구제역 등에 대한 예측 모델을 신속히 검증하고 선제 방역을 실시해 더 이상의 피해를 막아야 할 것입니다. 정부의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역할과 대책을 촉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국토부 사건 축소 혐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땅콩 회항 사건 때 국토부 직원 2명이 다시 하겠습니다. 땅콩 회항 사건 때 국토부 직원 2명이 탑승하고 있었는데도 국토부가 이를 덮으려고 한 것으로 드러나 국토부와 대한항공과의 유착관계에 대한 의혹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사건 축소에 급급하고 증거인멸까지 시도하려고 한 조현아 전 부사장에 대해 구속이 결정된 상황에서 이제는 국토부의 증거인멸과 사건 축소 혐의 역시 철저하게 가려내야 할 것입니다. 박근혜 정부는 늘 강조하는 원칙에 따라서 이번 기회에 재벌기업과 정부 기관 간의 은밀하고도 깊은 특수관계에 대해서 단호히 고리를 끊고 바로잡는 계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네, 언론인 여러분, 2014년 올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2015년 새해 한 해에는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